Hi.
아! 그게 아니죠. 네? 역대호야지, 역대호. 네?
저 오늘 달리기 할 거예요.
네.
다이아몬드 블럭이 있는 곳까지 가면은, 네, 도착하는 거예요.
네. 아.
벽 파지 마시고 땅은 팔 수 있고, 3점 따는 사람이 뭐 이기는 걸로 할게요.
끝입니까? 이거는 좀 쉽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건 좀 쉽네, 룰이.
상대방 달리기 경로를 자신이 직접 만들면 됩니다. 간단하죠?
아, 간단하네요.
네.
용암 소리 들리는데요.
<laughs> 됐다.
됐다!
레디 하시죠? 레디 하시죠? 짠!
뭔데? 지금? 뭐 하시는 거죠?
<laughs> 두 번째부터 허들이 좀 높지 않아요, 운터님?
아닌데요?
여기 허들이 좀 높은데요?
이거 허들이 아닌데요, 이건?
네?
이건 허들이 아닌데요?
허들이네. 이거는 아니요. 이거 멀리 뛰기, 멀리 뛰기.
예! 아.
<laughs> 금조각 들고 F 눌러주시죠. 그럼 무승부 요청이 됩니다. <laughs> 뭐 처음은 무난하네.
저 용암 금지 쓰시, 오케이.
<laughs> 오케이.
그 조용하죠?
저는 완성했습니다.
저 아직 다 안 했는데요.
레디!
저 아직 다 안 했는데요. 예! 짠. 뭐죠?
뭐야 이거?
<laughs> 뭐죠?
저기요? 배리어로 막아놨지?
<laughs> 저기요? 이게 뭐죠? <laughs> 이게 뭐죠? 왜 꼬리점이 없죠?
<laughs> 예? 예?
저 무슨 맛이죠?
오늘 저 갈 수 있는데요? 여기 다 막혔고, 여기 막혔고.
잘한다. 마플터.
오케이!
오.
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기다려보십시오. 할 수 있습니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거기 다 했잖아요, 거기. 지금 마플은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
뭐야? 여기 다 막혔잖아.
여기 알아서 해보세요.
어?
아닌데요? 예!
예!
됐다!
저번에 운터님이 했던 그 투명 미로보다 <laughs> 투명 플립 금지시켰어. 그럼 내가 바꾼 거 또 바꿔야지. 금지시켜야지.
그렇지. 고치지 바꾸면 오케이. 고!
저도 다 했습니다.
아, 저 다 안 했거든요? 안 했는데 아무것도? 예, 아.
예! <laughs> 잠깐 뭐야.
<laughs> 저기요? 저기요, 저 꺼내주시죠. <laughs> 에? 제가 파닥거리는 잉어입니까? 네, 무슨 맛이죠?
그래요.
<laughs>
땅 파기 금지시켰어. <laughs>
이거를. 제가 엄청 열심히 만들고 있거든요? 저기요? 뭐, 저기요?
예?
이상한 소리 나는데, 저기서?
아, 아닙니다.
예! 짠, 뭐야? 저기 뭐 하시는 거죠, 저거?
예?
또 꼬리 못하게 해놨는데?
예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저기요, 스켈레톤끼리 싸우는데요! 어, 스켈레톤끼리 싸우는데요!
그러네.
저기요?
아, 좀비를 전할 거 같다.
뼈가 너무 많은데요? 아.
<laughs> 예!
예! 뭐 하시는 거죠?
아, 뭐 없었던 거지? 이런 거 하겠어.
A few moments later.
충분히 지나갈 수 있는데 이건 운터님의 판단에 달렸어.
<laughs> 절대 못 가, 이거. <laughs> 절대 못 가, 이거. 갈 수 있어! 응, 갈 수 있어. 충분해.
뭐야? 간다! 핫! 탓!
짠, 뭐지?
뭐야 이거?
뭐야, 이거. <laughs> 올라가는데? 뭐지? 에? 뭐야? 가시죠.
뭐 있을 것 같은데요?
점프맵입니다.
저기요?
<laughs> 톡.
일단 발사기에서 아이템을 다 꺼낸다.
아! <laughs>
<laughs>
아, 잠깐만. 아, 이래서 판단을 잘못하면 죽는구나. 내가 이거를 방지해서 앞에 저거 만든 거예요.
뭐야 이거? 갈 거야! 가자! 응.
<laughs> 가세요.
가자!
자, 이제 마플님, 이제 한 1% 정도 전진하였습니다. 0.5% 정도 전진하였습니다.
아! 여기서 나가지도 못하잖아! 저기요?
<laughs> 네? 저기요?
<laughs>
<laughs>
마법 금지? 좋았어. 한번 해볼까?
저기요? 저 다 했거든요?
가자, 막판.
간다!
짠!
자, 우와!
2점 내기, 2점 내기.
<laughs>
2점 내기. 뭐야, 다이아몬드 칼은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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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저기요? 저기 왜 이렇게 귀엽죠?
여기서 구경할 수 있다. 어우, 좋다. 여기서 구경해야지.
아, 뭐, 나 지금 막혔어, 여기. 여기 막혔어.
예!
다시 돌아가야 돼. 예?
아, 뭐야, 오, 상자로 올라가는 거 찾았어.
이 뭐야, 이거?
<laughs>
그런가?
막! 여기서 어떻게 나가죠?
거기 사다리 있잖아요.
아, 여기 사다리 있네. 아, 근데 이 체크포인트 만들어놨네.
나는 자비가 가득해서. 이게 뭐야, 이거?
<laughs>
저기 왜 안 가지죠, 이거?
자, 갑니다, 여러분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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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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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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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, 저기 꼬리를 안 합니까?
<laughs> 네? 아니, 구경 좀 하려고.
네?
예!
예?
<laughs>
왜 꼬리를 안 하는 거야? 에, 재밌었다.